어? 이리 와. 앉아. 아, 우리 오늘 케이크 만들 거야. 여기를 봐야지. 여기를 봐야지. 여기를 봐야지. 엄마한테 올 생각하지 마시고 케이크 만들 거니까 엄마 방해하지 마. 알았어?
왈미 베이커리의 DIY 케이크 만들기 세트는 포장 박스에 담겨오기 때문에 선물용으로도 좋아요. 구성품으로는 짤주머니, 콘크림, 천연가루, 빵칼, 스패츌러, 생일초, 토퍼, 그리고 빵이 있습니다. 천연가루로 콘크림의 다양한 색상을 만들 수 있어요. 천연가루는 저처럼 뿌려 사용하지 마시고 콘크림에 섞어 사용해주세요. 너무 날려서 힘들었습니다.
아, 야! 안 된다고. 앉아, 거기서. 얌전히.
잠깐 잘 기다리나 했는데 다시 케이크 서리를 시도하는 마리.
빨리 가서 맛있는 거 먹자. 알지? 마리, 케이크가 <laughs> 부서졌어. 안 주세요. 오, 안 주세요. 안 주세요. 아, 진짜. 아, 기다려. 앉아, 앉아봐. 앉아봐. 아, 기다리라고. <laughs> 기다려. 기다려. <laughs> 앉아봐. 그래야 먹지. 유령 강아지의 유령 먹방. 콘크림 유령. <laughs>
마리가 원래 엄청 잘 기다리는데 왈미 베이커리의 빵은 못 참겠나 봐요.
아, 그렇게 먹는 거 아니라고. 야, 이씨. 야!
왈미 베이커리의 빵이 너무 맛있는지 마리가 통째로 들고 가버렸어요.
이놈의 자식이 기다려, 이 자식이. 야, 이게 뭐야. 파티. 난장판이다. 마무리 끝.